여러분, 오늘부터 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 후보 등록이 시작됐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직접 등록장에 가지 않고 대리인을 통해 등록했는데요. 본인은 경남 지역을 돌며 골목골목 경청 투어로 민심을 듣겠다고 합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배우 이관훈 씨가 후보 등록에 동행했다는 건데요. 육군 칠백칠 특임단 출신이자 백이십삼 계엄을 막아낸 시민이라고 합니다. 민주당은 시민이 시작한 혁명, 완수하겠다는 메시지까지 내세웠습니다. 반면 이준석 후보는 직접 선관위를 찾아가 등록을 마쳤고 대구와 부산을 순회하며 표심을 잡기 위한 일정에 돌입했습니다. 한편 국민의힘은 김문수 후보 지명을 취소하고 한덕수 후보로 교체를 추진 중인데요. 전당원 투표와 전국위원회 동의를 거쳐야 최종 확정된다고 합니다. 이제 십이 일부터 공식 선거운동이 시작되는데 후보들의 혼전 속에서 누가 앞서 나갈지 지켜봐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